이춘향이요. 구독.
다음은 세나스코 CC로 갑시다. 에 있는 저 회오리들 이 사실 뭐야?
어?
저 왜
캐릭터가 바뀌었는데?
바뀌었는데?
요시가 됐죠? 저 뭐죠?
나도 바뀌었는데?
어? 나랑 토끼랑 바뀌었다.
저 왜 요시죠?
요시 능력 개꿀잼이야.
요시 능력 뭔데?
리얼? 써봐야지.
아, 우리가 처음 골랐을 때 랜덤을 골라서 또 랜덤으로
아니죠, 아니죠.
아, 우리 랜덤으로 해서.
골려졌네.
아, 맞네.
아, 맞네.
야, 춘향님 뭐야?
이거 솔직히 요술봉으로 치는 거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laughs> 뭐야? 야, 이거 사기치네?
<laughs>
솔직히 이거 에반데? 와, 진짜 요술봉으로 치네?
야, 축축 나간다. 힘도 세. 짐으로 치는 것도 아니면서.
비슷비슷하구만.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야, 근데 랜덤인데 나랑이랑 투지는 왜 서로 바뀌었냐?
엉덩이 턱.
그니까요. 신기하네요 그것도.
<laughs>
정도만 뽑아도 되겠다.
아니야, nice on이면은 뭐. 오오오, 앞에 단단지.
이게 뭐야 이거? 저거?
와, 근데 이건 좀.
어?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 나이스. 버디 갑니다.
안 돼. 죄송한데 이 사람 때문에 저게 안 보여요.
근데 얘 얼굴이 커갖고 안 보인다.
<laughs>
<laughs>
얼굴이 너무 크네.
어, 들어가나?
안 들어갔다. 휴.
아!
이러면 내가 넣으면 단독 1등인가? 들어갔어.
<laughs> 3타가 기본이 왕 지식이 늘었다.
좀 띠껍긴 하네.
어?
어?
<laughs> 아, 뭐야, 뚜띠인 줄 알았어.
와우! 나 아니야.
<laughs> 나 그래서 아, 뚜띠가 일부러 장난 진짜 많이 친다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나나양이었네.
제가 저렇게 아니요, 전혀요.
<laughs>
레전드.
너 똥 쌌어, 나.
저기서 부화하나봐 또.
어?
이게 저 범위 안에 있는 사람들 골프공이 저 요시 알로 변함.
그럼 동그랗지 않아가지고 좀 이상하게 날아가는 거 아니야?
예, 이상하게 굴러가요. 굴러갈 때.
사기인 듯?
<laughs>
어, 알이다. 어, 알 깐다, 알 깐다.
그냥 내 거 이상해, 알바. 아, 야.
<laughs> 아, 이거는 저기서 써야겠.
<laughs> 야, 공이 왜 이래?
아이 친다.
하지만 나의 정확한 감.
킹.
아! 아니, 이게, 아!
야, 이 정도면 알 깨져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뭐야! 아!
내 능력 뭐야?
어?
지금 써도 좋은 능력인가?
근데 어차피 게이지는 차서
스타것을 체인지?
별 모양이 되는 건가?
와, 귀여워. 발정면이에요.
범위가 어느 정도? 야, 나 변했다.
선생님.
야, 무슨 별사탕 하나 있냐 오른쪽에?
<laughs>
이거 어떻게 쳐 저거는? 이거 어떻게 치라는 거야 이거는? <laughs>
<laughs> 별사탕은 돌아오는 거야!
아니, 이건 뭐. 아니, 이건 뭐. 아니, 이건 뭐야? 또 나야?
이거는, 이야.
또링!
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마비!
아, 에반데. 이춘향 1등인 거.
<laughs> 왜? 물에 빠질 것 같은데? 물인 것
물인가?
물이다.
같은데? 큰일 났다.
그럼 좀 살살 쳐야 되나 저거보다?
살살 쳐야 되냐 하고 제일 끝까지 올리는 건 뭐야?
아, 넘길 수 있으면 넘겨야겠다라고.
도대체 뭐임 이거?
이분 사이 좋으시네.
<laughs>
와우, 똑같이 와우.
나나야 hi.
이걸 쳐?
나의 정확한 각도 걱정하지 마라.
뚜하 뚜하 <laughs> 뚜하.
Hi.
Fair ground.
<laughs>
근데 다.
나 러프야. 그래.
이거 써야겠다.
오, 머슬 스트라이크.
가자.
나무, 나무, 나무. 이번 뚜띠 형 위험하지 않나?
나무, 나무, 나이스 샷. 나무 부수기.
나나야. <laughs>
또 압도적인 꼴등이네. 축하해.
압도적이라뇨. 뚜띠니 저랑 1점 차인데.
나나보기. 나나보기.
저도 1등이랑 1점 차인데요?
<laughs>
아, 이거 오른쪽으로 좀 더 꺾어야 됨.
그래서 오른쪽으로 갔는데 덜 갔나?
좀 더 꺾어야 됨. 불안해.
공이 굴러가는 길이가 있을 거 아니야.
됐음, 됐음. 아니, 이걸 내가 들어가게 해줬네!
아니, 더 꺾으래서 나 한 번 왼쪽으로 꺾었는데. 감사합니다.
나도 버디가 떴다.
님은 도와줄 수가 없어요. 머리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서.
<laughs>
리얼.
<laughs> 탈락?
아, 까비.
예.
어예, 어예, 어예.
준호?
인정?
고마워요, 여러분.
인정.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러게 랜덤 픽이 잘 드셨어야죠. <laughs>
성운 줄 알았어 방금.
저희 아줌마 혼자 써요 골프장!
아, 이거 민폐네!
혼자 쓰자고요.
아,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 죄송해요.
이 정도 줘야 되나 진짜?
넌 더 줘야 돼.
또르륵 할 것 같아. 어?
더 줘야 돼 나와.
저 전데요?
<laughs> 나왔네.
<laughs>
야, 불렀으면 말해.
집합시킨다 뿡이. <laughs>
아, 너무 세게 했다.
어?
안 되네.
아, 이거 너무 세게 쳤다.
아, 큰일 났다. 나 약하게 하려고 저거 하고 있었.
바이. 경사가 오른쪽 꺾여 있는데 이거를? 감사합니다.
이춘향의 몰락.
<laughs>
한 번 잘못하는데 바로 몰락이야? <laughs> 에이, 노잼 노잼.
와! 아!
와우!
꿀잼 꿀잼.
와우! 어? 와! 와, 보기.
다 비슷비슷하네.
랄랄라.
여기 3명 개대박인데, 특능?
나 하면은 큰일 났어 우리. 눈 가리기 스모크?
이거 한번 밀쳐내는 거 맞아.
유후! <laughs> 뭐야 이거.
와.
우리 다 맞은 것 같은데? 다 맞았어?
다 맞았다.
어, 잠깐만, 내 거, 야, 내 거 바다로 갔는데?
뭐야?
아니.
뚜띠 선수의 볼이 바다로 빠졌대. 나만 아니면 돼.
저거에도 걸릴까? 귀여운 조그만 나무에도?
아, 걸리네.
걸렸네요.
아, 걸리는구나.
어, 이거 간다!
아, 큰일 났다.
간다!
네, 완.
어?
어, 나 또 빠지는데?
어! 어!
아,
아, 잠깐만.
퐁당퐁당 돌 던지자.
나 벌써 5타야. <laughs>
이 모든 일의 원흉.
이 인간이야. <laughs> 모든 일의 원흉이야, 이 사람이.
여긴 또 어디가? 친구 찾아가네.
제가 구루루루
나나야!
안녕.
<laughs>
구루루루루.
구하러 왔어.
구하러 왔구나.
오, 아.
나나야, 구하러 왔구나.
이거네.
스윗하네.
안 해도 돼. 그치?
멀리 가면 좋으니까.
와!
<laughs> 멀리 가면 좋으니까 하니까 진짜 멀리
와!
근데 이거
갔다.
설마 이대로 골?
오히려?
어, 뭐야 이거?
설마 이대로 골이?
오히려? 오히려?
어?
와.
아, 진짜 아깝다.
와, 꼬리 나는 줄 알았어.
나도.
아, 잠깐만, 나
이거 바람 이용해주죠?
제가 아까 한 거 보셨잖아요. 할 수 있어요.
이걸 어떻게 이용을 하나요?
붕해다.
아, 잠깐만, 나 망했어!
잘 갔네.
어?
아, 이 정도.
왼쪽으로 간다. 다시. 휴.
망해씨한테 목소리 개못생겼어.
<laughs>
뭐라는 거야? 네가 더 못생겼어.
나 망했어! 응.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언제 그랬어?
못생긴.
어?
아!
어, 못. <laughs> 솔직히 저거보단 내가 낫지. 그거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다.
이거 한 번에도 들어가는 거야?
거리 자체가 잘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어? 잘 쳤...
야.
아, 진짜 아깝다.
아니요? 이거 애매하네.
잘 먹겠습니다.
좀 짧은데? 생각보다? 아, 잠깐만.
에이.
에이!
에이, 똥파리기 그렇지.
에이! 어?
좀 짧지 않았나?
게이지 엄청 짧게 했는데?
아.
아싸!
아.
김석이 날라갔어.
어디 갔어?
김석이 바다에 떨어졌어.
어?
아, 바다가 아니라 이거 완전 아래로
저
여기
떨어졌네.
여기가 어디죠?
어디야?
<laughs> 저 여기가 어디죠?
바람 타셔야겠네요. 와,
여기
어?
이춘향 개쩔었다.
어디야?
와. 오, 많이 올라간다. 오. 어? 설마.
여기가 어디죠?
성현아 좀 세게 쳐야겠네 이거. 아, 올라갔다 올라갔다. 와, 이걸 이틀을 했네. 와. 아, 성현아 언제까지 칠 거야 혼자.
아빠기님 욕심쟁이. <laughs> 아빠기님 욕심쟁이.
이춘향 너만 아니었어요!
딱 실력 순이네요.
라라라라라라.
내 뒤에 박수나 쳐.
이춘향의 큰 그림.
그래 그래.